모르면 뒤처지는 학생부 준비 방법 두 번째. 폭풍 같은 2주를 보낸 고등학생이자 송쌤 팔로워라면 이제 송쌤 말을 믿기 시작할 거임. 정신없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고자 상담 이벤트를 오픈했으니 영상 마지막을 참고할 것. 이젠 중학생도 따라할 수 있을 정도의 명확한 학생부 준비 방법을 정리해옴. 첫 번째, 직업 결정. 너무 많이 말했으니 직업 결정을 못했다면 학종은 포기하는 걸로 하자. 두 번째, 학생부 주제 생성. 자신의 학생부의 기준이 되는 문장임. 아직 학생부 주제를 모른다면 댓글에 학종이라고 입력하자. DM으로 받은 링크에 학생부 주제 생성기에 직업만 입력하고 원하는 문장을 선택하면 됨. 세 번째, 학생부 준비 사이트. 송쌤이 만든 웹사이트에선 학생부 주제와 과목을 입력하면 심화 세특 주제를 받을 수 있음. 단, 학생부 주제 생성기로 만든 학생부 주제가 아니라면 이상한 답변이 나오니 참고하자. 네 번째, 프로젝트 주제 생성. 마찬가지야. 송쌤 웹사이트에서 학생부 주제를 입력하면 후속 심화 탐구로 이어지는 탐구 패키지인 프로젝트 주제를 받을 수 있음. 세특 주제와 프로젝트 주제는 댓글에 사이트를 입력하면 받을 수 있으니 참고할 것. 막상 웹사이트를 만들고 나니 학생들이 잘 활용하고 있을까 걱정이 되는 중임. 그래서 송쌤 웹사이트를 이용한 후기와 학생부 주제를 DM으로 보내면 1대1 화상회의 상담 링크를 보내주니 참고할 것.